집에서 마사지받자. 인기 안마의자 Best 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디프랜드 팔콘 안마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안마의자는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온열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요. 러그도 랜덤으로 발송되며 방문 설치까지 지원해주는 제품이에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체험 후 건강을 위해 구매한 분들이 많이 계셔요. 특히 다리 스트레칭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디자인도 매우 마음에 들고 견고하며 가성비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부가 기능과 마사지 효과도 매우 만족스러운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쿠팡에서 구매한 고객들은 설치 서비스와 제품 품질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건강을 위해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지금 구매하시면 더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 패브릭 에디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안마의자는 전신 안마를 제공하며 온열 기능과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요. 설치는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핑크 색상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부피도 크지 않아 작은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은 안마 효과와 편안한 디자인을 칭찬하며 블루투스 기능과 온열 마사지를 특히 좋아합니다. 또한 사용이 편리하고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편안하고 기능적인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 패브릭 에디션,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휴테크 컴마 안마의자 방문 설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안마의자는 사용자의 신체 특성을 정밀하게 leveling하여 신체 부위별 최적화된 마사지를 제공하는 휴테크 에이치비엘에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목, 어깨, 허리 등 각 신체 부위의 골격과 근육 위치에 따라 정밀한 맞춤 마사지를 제공하죠. 또한 열 가지 자동 프로그램과 다섯 가지 테마 모드를 통해 다양한 마사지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안마의자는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휴대폰 충전도 가능하며 무중력 기능과 온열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또한 포근한 크림 화이트 컬러와 핑크 컬러의 디자인은 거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죠. 휴테크 컴마 안마의자는 가성비가 좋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가족 모두가 편안한 안마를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편안한 안마의 시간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휴테크 컴마 안마의자를 한번 살펴보세요. 감사합니다.